안녕하세요, 여러분. 국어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초록고양이의 결말을 써봅시다 하는 활동을 했는데 여러분들의 상상력으로 다양하게 결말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쓴 글을 선생님이 지금 몇 가지를 골라서 같이 읽어볼 건데요. 짧게 쓴 친구도 있고 길게 쓴 친구도 있고 결말을 비슷하게 쓴 친구들도 있고 또 전혀 다른 결말을 쓴 친구도 있고 아주 다양하게 나왔는데 선생님이 앞에서 얘기했지만 길이는 중요하지 않아요. 많이 쓴다고 해서 이야기를 잘 쓴 글은 아니라고 했죠. 이야기를 상상하여서 쓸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은 뭐라고 했죠? 네, 이야기가 얼마나 자연스럽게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가 이 부분을 항상 유념하면서 써야 된다고 했어요. 자, 대부분의 친구들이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아주 매끄럽게 잘 썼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받은 이야기 중에서 몇 가지만 골라서 같이 읽어볼 건데요. 내가 쓴 글을 선생님이 소개해주지 않았다고 해서 너무 서운해하지 않기. 선생님이 마음 같아서는 다 읽어주고 싶었지만 시간 관계상 그러지 못한 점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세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친구 이야기 한번 읽어볼게요. 자, 우리 이야기가 어떻게 끝났었죠? 초록고양이가 엄마를 데리고 가서 항아리 40개 중에 또 한 개를 고르세요. 기회는 딱 한 번뿐이에요. 라고 한 그 부분까지 이야기가 끝났는데 그 다음 이야기입니다. 자, 엄마는 꽃다미가 작아서 작은 항아리에 있을 거라 생각하고 꽃다미 키와 비슷한 항아리를 열어봤어요. 꽃다미가 들어있었죠. 초록고양이는 어이가 없어서 그냥 데려가라 했어요. 근데 집에 돌아오자 꽃다미가 아무래도 초록고양이는 엄마가 없는 것 같아. 데려와서 키우면 안 될까? 엄마도 동의했죠. 꽃다미는 동굴로 찾아가 초록고양이에게 우리 집에서 살래? 라고 묻자 초록고양이는 눈물을 흘렸어요. 자기는 가족에게 나쁜 짓을 했는데 손을 내밀어 줬기 때문이죠. 초록고양이도 동의를 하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아참! 꽃다미는 초록고양이에게 네오라는 이름을 지어줬답니다. 끝!
네, 이렇게 쓴 친구도 있습니다. 결국에는 꽃다미가 고양이를 데리고 가서 키우게 되는 그런 결말을 쓴 친구고요. 자, 다음 친구 이야기요. 엄마도 꽃다미의 냄새를 찾기 시작했다. 40개의 항아리 중 25번째 항아리에서 꽃다미의 향긋한 냄새가 났다. 뚜껑을 여는 순간 꽃다미가 예쁜 모습으로 잠이 들어 있었다. 네. 대사는 없지만 아주 간략하게 줄거리 형식으로 이야기를 잘 마무리 지었죠. 네, 25번째 항아리에서 엄마가 꽃다미를 찾아냈대요. 그리고 꽃다미가 잠들어 있었대요. 그런 결말을 쓴 친구도 있고요. 또 세 번째 친구. 이건 꽃다미가 하는 말이겠죠? 만일 내가 찾으면 어떻게 할 건데? 아니다. 이건 엄마가 한 말이겠네요. 만일 내가 찾으면 어떻게 할 건데? 초록 고양이가 노란 장화 신은 신발을 탁탁 굴렸어요. 엄마는 항아리를 보는 순간 방귀 소리가 들렸어요. 뿡! 꽃다미는 방귀쟁이거든요. 엄마는 한 번에 꽃다미를 찾았어요. 쳇! 좋아, 꽃다미를 데려가. 그 말을 하고 바로 초록 고양이는 사라졌어요. 네, 아주 재밌는 이야기를 썼어요. 이 친구는. 꽃다미의 방귀 소리를 듣고 엄마가 꽃다미를 찾아서 데리고 갔다. 네, 이런 재미있는 상상을 해서 글로 쓴 친구 있었고요. 자, 다음 친구 거. 엄마는 초록 고양이의 말에 너무나 당황했어요. 엄마는 꽃다미를 찾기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찾을 방법이 생각나지 않았어요. 이 모습을 계속 지켜보던 초록 고양이는 너무나 졸렸어요. 버티고 버티다 결국 쿨쿨 잠을 잤어요. 이걸 본 엄마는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꽃담아, 어디 있니? 꽃담이도 말했어요. 여기에요. 저 여기에 있어요. 엄마는 꽃담이를 찾아서 행복하게 살았고 초록 고양이는 후회하면서 살았답니다.
네, 어때요? 이 친구는 엄마가 어떻게 꽃다미를 찾았다고 이야기를 썼나요? 네, 고양이가 잠든 사이에 몰래 불러서 데리고 갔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의 상상력이 정말 다양하게 나올 수 있어요. 네. 이렇게 재밌게 쓴 친구도 있고요. 자, 또 한 친구. 이 친구는 교과서가 칸이 많이 모자랐나 봐요. 이렇게 종이에다가 빼곡하게 아주 자세하게 써서 선생님한테 보내줬는데 읽어볼게요. 엄마는 초록고양이에게 물었어요. 꽃다미를 찾으면 꽃다미만 돌려줄 거니? 초록고양이가 대답했어요.
네, 그러면 꽃다미처럼 우산, 아니 장화를 달라고 할 건가요? 절대 안 돼요. 제가 말을 하려면 이 장화가 있어야 되고 중얼중얼중얼. 아무튼 절대 안 돼요.
엄마는 어이가 없었어요. 하지만 꽃다미가 항아리 속에서 힘들어할까봐 초록고양이 말이 끝나기도 전에 꽃다미처럼 냄새를 맡으며 돌아다녔어요. 항아리 뚜껑을 열어보니 꽃다미가 없었어요. 초록고양이는 말했어요.
그럼 한 번 더 기회를 줄 테니 저를 집에서 키워주세요. 저는 버려진 고양이에요. 하늘에서 저에게 불쌍하다며 마법의 노란 장화를 주셨죠.
엄마는 고양이가 불쌍했는지 고개를 끄덕였어요. 초록 고양이는 눈엔 눈물을 그렁그렁 맺혀 있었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엄마는 초록 고양이가 기회를 주어 꽃다미를 찾았어요. 엄마는 꽃다미에게 그동안 있었던 이야기를 말했어요. 엄마와 꽃다미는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 네, 어때요? 이 친구는 이야기를 굉장히 풍부하고 구체적으로 썼죠. 대사까지 넣어가면서. 네, 아주 잘 썼어요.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나요? 네, 그렇죠? 이 친구도 결말은 고양이를 데리고 가서 같이 행복하게 살았다 이런 식으로 결말을 지었네요. 네, 이렇게 결말을 지은 친구들이 꽤 많았어요. 자, 그리고 어떤 친구는 또 이렇게 했는데 볼게요. 엄마가 화가 나서 항아리를 다 깨버리고 꽃다미를 찾아 돌아왔다. 그리고 초록 고양이는 장화까지 뺏기고 자신의 집에 돌아갔다가 엄마 고양이한테 혼이 났다.
네, <laughs> 이렇게 간략하게 딱 두 문장인데 아주 간략하고 결말이 확실하죠. 네, 초록 고양이가 장화를 뺏기고 엄마한테 혼났대요. 재밌는 결말이에요. 이것도. 네, 잘했어요. 친구들이 쓴 글을 읽어보니까 여러분 어떤가요? 내가 쓴 글과 비교해서 또 읽게 되죠? 그리고 다른 친구들의 생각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어서 또 색다른 활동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선생님도 여러분들이 직접 책에다가 연필로 쓴 글씨를 그리고 여러분들 생각을 직접 선생님이 확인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선생님이 실제 초록 고양이의 결말을 들려줄 거예요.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결말 확인해 볼까요? 엄마는 항아리들을 두 손으로 확 잡아당겼어요. 항아리가 와장창 소리를 내며 하나씩 깨졌어요. 초록 고양이가 깜짝 놀라 달려왔어요.
뭐 하시는 거예요? 그건 반칙이에요, 반칙!
엄마는 항아리를 깨며 말했어요. 엄마가 딸 구하는 일에 물불을 가리겠니? 마침내 꽃다미가 들어있는 항아리를 찾았어요. 초록 고양이가 심통이 났나 봐요.
칫! 좋아요. 꽃다미를 데려가요.
초록 고양이가 울음을 터뜨리려 했어요. 엄마가 말했어요. 아니, 난 너도 데려가야겠어. 엄마가 없어서 그동안 외로웠지? 내가 네 엄마가 되어줄게. 초록 고양이가 눈을 반짝이며 말했어요.
정말요? 정말 제 엄마가 되어줄 거예요?
꽃다미도 말했어요.
나도 네 누나가 되어줄게.
초록 고양이가 꽃다미 다리에 몸을 비볐어요.
꽃다미 누나, 고마워.
그렇게 해서 초록고양이는 꽃다미네 집에서 살게 됐어요. 가끔 발톱으로 가구나 벽지를 긁어놓아 엄마한테 야단을 맞지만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빨간 우산과 노란 장화는 꽃다미가 학교 갈 때 종종 사용해요. 물론 비 오는 날에만 말이에요. 네, 실제 초록고양이의 결말은 이렇게 끝나는 것이었습니다. 와, 내가 쓴 글이랑 비슷하네. 내가 생각했던 결말과 비슷하네. 조금 다르네. 라는 생각이 들죠? 네, 작가가 실제로 쓴 결말도 재밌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상상해서 쓴 글도 선생님은 아주 재밌었어요. 자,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5단원 마지막 시간인데요. 다음 시간에는 결말이 아니라 이야기의 처음 부분부터 끝까지 여러분들이 직접 써보는 활동을 할 거니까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